안녕하세요. 진짜 역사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강동 육주의 진짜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현재 국사교과서에는 강동 육주가 현 압록강 남쪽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압록강 남쪽이면 강남 육주이지 강동 육주라고 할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른 편에서 고려 서북 국경이 현 요하와 호나 일대에서 형성되었음을 설명했습니다만 고려 서북계가 이곳에 있었으므로 당연하지만 강동 육주 또한 요하와 호나 일대에서 찾아야 합니다. 강동 육주 설치 당시 기록을 보면 거란의 고려를 일 차 침입한 이후에 고려와 거란은 회담을 통해 현 요하와 호나 일대로 국경을 정합니다. 고려사세가에 성종 십삼 년 구백구십사 년 이월 소손령이 글을 보내 말하길 중략 황제의 명령을 받고 생각을 하니 압강 서쪽 마을에 다섯 개의 성을 쌓는 것이 어떨까 하여 삼월 초에 축성할 곳을 찾아 축성하고자 합니다. 대왕께서 미리 지휘하시어 안북부로부터 압강 동쪽에 이르기까지 총 이백팔십 리 사이에 적당한 지역을 돌아다녀 거리의 원근을 헤아리게 하시고 아울러 성을 쌓을 일꾼들을 보내 같이 시작할 수 있도록 명하시고 축성할 숫자가 몇 개인지 빨리 회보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안북부는 어디일까요? 고려사 지리지를 보면 안북부가 영주에 있었는데 안주와 합쳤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영주의 지명이 요사 지리지에 나옵니다. 요사 지리지 동경도에 영주의 관찰사가 있다. 통화 이십구 년 천십일 년에 고려를 정벌해 발해에 항복한 백성을 두었다. 군사와 관련된 것은 동경통군사에서 관할했다 라고 합니다. 거란 통화 이십구 년은 거란의 이 차 침입이 있었던 때인데 거란이 이때 고려의 안북부인 영주를 빼앗은 기록이 나오니 고려가 거란에게 안북부를 빼앗긴 후에 영주를 청천강 이남의 안주로 교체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본래 안북부인 영주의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금사 지리지 북경로의 흥주는 영삭군 절도사가 있다. 본래 거란의 북안주 흥화군이다. 황통 삼 년 천백사십삼 년에 영삭군을 항복시키고 흥화현을 두었다. 승한 오 년 천이백 년에 흥주로 높여 절도를 두고 영삭군이라고 했다. 고나옵니다. 이 기록에서 영삭군이 영주와 삭주의 합성어이며 고려의 영주는 물론이고 삭주 또한 흥화진 일대에 있다가 평안북도로 교치되었고 본래 영주는 흥화진 일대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 동일한 금사 지리지 북경로에 정우 이 년 천이백십사 년 사월에 미루년에 교치했다. 황통 삼 년 천백사십삼 년에 항복한 흥화군을 설치해 대정부 북경로에 예속하게 했다.
고했으므로 현재 북경에서 보이는 흥주는 본래의 위치가 아닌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안북부인 영주가 흥화진 일대에 있었으니 이곳에서 동쪽으로 이백팔십 리에 이르는 곳에 강동 육주를 설치했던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흥화진은 일제가 엉터리로 비정한 현의주 동남쪽이 아니라 요녕성 안산시 서남쪽에 있었습니다. 강동 육주의 명칭에 대해 서희열전에는 곽주, 귀주의 성을 쌓았다. 이듬해 다시 군사를 거느리고 안희진, 흥화진의 성을 쌓았고 이듬해 선주, 맹주에 쌓았다고 합니다만 고려사 세가에는 강동 육주의 명칭이 조금 달라 흥화, 통주, 용주, 철주, 곽주, 귀주로 나옵니다. 여기서 흥화, 곽주, 귀주의 이름은 동일하지만 나머지 삼 주 명칭이 다릅니다. 서희열전에는 안희진, 선주, 맹주로, 고려사에는 통주, 용주, 철주로 나옵니다. 이는 안희진, 선주, 맹주의 삼 주와 통주, 용주, 철주의 삼 주가 동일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선주는 고려사 지리지 안북대도호부 선주조에서 선주는 본래 안하군으로 고려초의 통주로 고쳤다. 현종 이십일 년 천삼십 년에 선주방어사로 칭했다. 라고 합니다. 선주가 통주이니 서희열전의 안희진, 맹주와 고려사의 철주, 용주가 동일한 것입니다. 이를 전제로 하고 먼저 흥화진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흥화진은 드라마 강감찬에도 나왔지만 양규 장군이 거란에 대항해 지켰던 곳이기도 합니다. 흥화진 위치를 알기 전에 흥화진 인근 지명을 알아보겠습니다. 무경총요 전집 동경조의 계주는 발해의 고성이다. 거란 왕이 경술년 천십 년에 동쪽으로 신라국을 토벌하고 그 성의 요해처에 주도를 세웠다. 이에 계원군이라 칭했다. 서쪽으로 내원성이 백이십 리에 있고 서남쪽으로 길주가 칠십 리이며 동남쪽으로 육십 리에 석성이 있다. 고 합니다. 내원성이 계주 서쪽 백이십 리에 있으므로 역으로 계주는 내원성 동쪽 백이십 리에 있어야 합니다. 현재 주류 사학계는 내원성 위치로 현 압록강 하중도인 검동도로 보고 있습니다. 무경총요에 따르면 계주가 검동도 동쪽 백이십 리, 약 사십 킬로미터 지점인 의주나 삭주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계주가 그곳에 있었다는 기록은 전혀 없음이 내원성 위치가 엉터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주 위치를 알기 위해 석성 위치를 보겠습니다. 석성은 요동에서 신라군과 당나라군이 싸웠던 성문이 위치한 곳으로 요동지 권일 산천조의 석성산이 요양성 동쪽 오십일 리에 있다 했습니다.
요양성은 태자하에 접해 있으므로 석성 또한 요양 동쪽의 태자하 남쪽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요동의 지도인 요동변장도를 보면 성문의 지명이 요양 동쪽의 태자하 남안에 나옵니다. 무경총요에서 계주 동남쪽 육십 리에 석성이 있다고 하니 계주는 요양 서북쪽에 붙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계주가 요양 서북쪽이고 또 내원성이 계주 서쪽 백이십 리에 있으므로 지금은 육지로 변했지만 현 안산시 서남쪽의 바다에 위치한 섬에 내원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무경총요의 다른 기록의 내원성은 거란 경술년요. 성종의 신라국을 토벌해 요해지를 얻어 성을 쌓아 지켰다. 중국 대중상부 삼 년 천십일 년이다. 동쪽으로 사십 리의 신라 흥화진이 있고 남쪽으로 삼십 리의 바다가 있으며 서쪽으로 사십 리의 보주가 있다. 고 했습니다. 내원성 동쪽 사십 리에 흥화진이 있으니 흥화진은 현 요녕성 안산시 서남쪽에 위치해 거란 내원성과 마주보며 고려 국경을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은 곽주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금사 지리지 북경로의 흥주는 영삭군 절도사가 있다. 본래 거란의 북안주 흥화군이다. 황통 삼 년 천백사십삼 년에 영삭군을 항복시키고 흥화현을 두었다. 승한 오 년 천이백 년에 흥주로 높여 절도를 두고 영삭군이라고 했다. 중략 승한 오 년 천이백 년에 임인년에 흥주를 세워 곽주에 의지하게 했다. 라고 나옵니다. 흥화의 지명을 미루년으로 교체한 때는 천이백십사 년이므로 위의 기록은 교체하기 전에 원래 지명을 설명한 것입니다. 위에서 영삭군은 흥화군이라고 했는데 고려 천리장성의 주요 연결로에 흥화진과 영삭진이 같이 나오므로 우연의 일치라고 볼 수가 없는 지명이며 고려 천리장성이 이곳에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흥주를 곽주에 의직했으므로 흥화진과 곽주는 인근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흥화진이 국경 최전선에 있었다면 곽주는 흥화진을 지원한 것으로 볼 수 있으며 평안북도에 나오는 곽주 또한 후대에 교체한 지명임을 알 수 있습니다. 셋째는 통주 위치입니다. 고려사 강조열전에 현종 원년 천십 년 십일월 거란왕이 보병과 기병 사십만을 이끌고 의군천병이라 칭하며 압록강을 건너 흥화진을 포위했다. 강조가 군사를 이끌고 통주성 남쪽으로 나와 군사를 셋으로 나눠 강을 사이에 두고 진을 쳤다. 한 부대는 통주의 서쪽에 군영을 두고 세물의 합류 지점에 운거해 강조는 그 가운데 머물렀다. 라고 나옵니다. 통주에 흥화진이 있었고 세물이 만나는 곳이며 흥화진은 내원성에서 동쪽으로 사십 리에 위치했으므로 통주는 유하, 호남, 태자하의 세물이 만나는 해주 일대에 있었습니다.
요사 열전권 백칠 제삼십오 이국외기 고려조에는 통화 이십팔 년 천십 년 십일월에 대군이 압록강을 건너자 강조가 동주에서 막아 싸웠으나 패배했다 라고 합니다. 즉 고려 통주를 거란은 동주라고 기록했습니다. 동주 위치를 알아보면 요사 지리지 동경도에 동주광리군에 자사가 있고 발해가 설치했다. 군사와 관련한 일은 북병마사에 속했다. 관할현은 하나로 성목현이 있다. 성목현은 본래 한나라 망평현이고 발해 때는 화산현으로 삼았다. 처음에 동경에 속했다가 후에 동주에 속했다 라고 합니다. 금사 지리지 동경로 요양징주 신창현조에 성목이 있는데 해주 동남 약 사십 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통주는 해주 동남 사십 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통주가 선주였으므로 선주 또한 이곳에 있다가 평안북도로 교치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넷째, 귀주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귀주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귀주 대첩으로 잘 알려진 곳입니다. 귀주에 대해 고려사 지리지 북계 귀주조의 귀주는 본래 고려 만년군이다. 중략 후에 정주목으로 개칭했다. 이 기록을 보면 귀주와 정주가 같은 지명일 것이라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이 또한 귀주가 요동에 위치했다가 평안북도 정주로 교치되었음을 알려주는 기록입니다. 거란의 기록을 보면 요사 이국외기 고려조의 개태 칠 년 조칙을 내려 동평군왕 소배압을 도통으로 소어열을 부통으로 동경유수 야율팔가를 도감으로 삼아 고려를 치게 했다. 십이월 소배압이 다 타하 두 강 사이에서 싸우다가 모두 죽었다. 고나옵니다. 고려사는 귀주로 기록했지만 요사는 다하와 타하라고 했습니다. 다하와 타하는 어디에 있던 지명일까요? 요사 지리지 동경도의 귀덕주는 영원군인데 본래 한해 양평현이다. 중략 타하와 대보산이 있으며 두 현을 관할한다 고 합니다. 타하가 귀덕주에 있으므로 귀덕주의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성경강역고 권호상경로의 기록에 귀덕주는 지금의 철령현 동남에 있다. 관할 현이 두 개다. 거란의 귀덕주 영원군은 금나라 초에 폐지하고 자군으로 낮췄다. 귀덕현에 범하가 있다. 봉지편은 승덕현 동남 사십오 리에 있다. 거란의 집주회원군 봉지편은 발해의 현으로 호나가 있다 고 했습니다. 요사 지리지의 타하는 성경강역고의 범하임을 알 수 있습니다. 범하는 현재 철령시 남쪽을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귀주는 평안북도가 아니라 철령시 남쪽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서희 열전의 안희진, 맹주와 고려사의 철주, 용주입니다. 먼저 철주를 쉽게 찾을 수 있으므로 철주 기록을 보겠습니다. 현재 철주 위치에 대해 주류 사학계는 철주를 평안북도 철산으로 비정하고 있습니다만 철주는 요사지리지에 명확히 나옵니다.
철주 검무군의 자사가 있다. 본래 한나라 안시현이 있다. 중략 동경에서 서남쪽으로 육십 리 떨어져 있다. 관하려는 하나로 탕지현이 있다. 고 합니다. 철주 위치가 안시현에 있다고 했는데 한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거란의 동경 요양부 위치가 안시성과 요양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당시 고려와 거란이 안시현을 나눠 동북쪽은 거란 동경에, 서쪽과 남쪽은 고려의 철주에 속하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원사 지리지 동령로 철주조에 철주는 정융일진을 다스린다 라고 나옵니다. 정융 또한 고려 천리장성에 있는 성곽의 하나로 천리장성이 이곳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철주의 정융진이 존재한 기록은 고려사 지리지의 기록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고려사 지리 삼북계 안북대도호부 정융진조에 현종 이십 년 천이십구 년에 유소를 보내 옛 석성을 수리하고 진을 설치했다. 영평성 백성들을 옮겨 채웠다. 정융진은 흥화진의 북쪽에 있다. 라고 했습니다. 이미 앞에서 흥화진은 안산시 서남쪽에 있었으니 정융진은 안산시 서쪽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철주가 다른 곳에 있었다는 기록도 나옵니다. 고려사 지리지의 철주는 고려 장령현으로 동산이라 했고 성경통지의 함주는 바로 오늘날의 함평부요. 동주는 금나라의 동산군으로 모두 오늘날의 철령과 개원 일대에 있다고 했습니다. 고려사 철주와 성경통지의 동산지명이 동일하게 나와 강동 육주의 철주가 이곳에 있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철주에 정융진이 있고 위치가 서로 인접하기에 강동 육주의 철주는 정융진이 있는 현 요녕성 안산시에 부합합니다. 이와 같이 철주를 흥화진 북쪽이자 안산시 서쪽으로 비정합니다. 다음은 안희진 위치를 보겠습니다. 안희진은 고려사 지리지 북계 안북대도호부 수주의 기록에 있습니다. 고종 십팔 년 천이백삼십일에 몽고병이 창주를 함락하자 중략 곽주 소속의 안희진을 분할했다 고 했습니다. 곽주는 이미 고찰한 바와 같이 흥화진 근처에 있었고 흥화진은 안산시 서남, 철주 정융진은 안산시 서쪽이며 거란 동경은 안산시 동북쪽에 있었습니다. 안희진이 곽주에 있었으므로 안희진이 철주와 동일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안희진은 철주와 마찬가지로 안산시 서쪽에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맹주와 용주이고 당연히 둘은 동일한 장소입니다.
원사 지리지 동령로 맹주조에 맹주가 삼등한 개현과 초도, 단도, 영덕 삼진을 다스린다고 기록했습니다. 삼등현의 위치를 먼저 알아보면 고려사 지리지에는 그 위치 기록이 없고 신증동국여지 승남 평안도 삼등현조의 삼등현에서 동쪽으로 성천부 경계까지 백구십 리, 북쪽으로 성천부 경계까지 사십삼 리, 북쪽으로 강동현 경계까지 십칠 리, 남쪽으로 황해도 수안군 경계까지 이 리, 서쪽으로 평양부 경계까지 사십육 리다 라고 했습니다. 현대 지도를 보면 평양의 동북쪽에 성천, 평양 동쪽에 강동현, 평양 동남쪽에 수안군이 있습니다. 삼등현 동쪽과 북쪽에 성천부가 있으므로 삼등현은 성천의 서쪽과 남쪽이며 강동현이 북쪽에 있으므로 강동현의 남쪽이며 삼등현 남쪽에는 수안군과 접해 있습니다. 이 기록에 따르면 삼등현은 평양의 동쪽만 제외하고는 평양을 안에 두고 빙 둘러싼 모양입니다. 그리고 맹주에 속한 영덕 위치를 보면 세종실록지리지 평안도 의주목 정령현조의 조선 태조 때 정융, 영덕, 영주, 영삭의 사진을 합쳐 정령현으로 삼았다는 기록이 나오고 신증동국여지 승남 평안도 의주목 고적에는 옛 영덕진이 의주 동남쪽 사십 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의주 동남쪽이면 영덕은 평안북도의 북부입니다. 이러면 맹주의 위치가 이상합니다. 삼등현은 평양을 둘러싸고 있고 영덕은 평안북도 북부에 있고 초도는 가탐도리기에 나오지만 호나하구에 있었습니다. 맹주의 행정구역이 이렇게 형성될 수 없으니 원사 지리지의 맹주는 한반도의 맹주가 아닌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본래 영덕은 천리장성의 일부이므로 한반도로 지명이 이동하기 전에는 요동에 있어야 합니다. 영덕의 위치를 알게 하는 기록을 보면 고려사 세가 예종 십이 년 천백십칠 년 삼월에 중약 판병마사 김현 등을 시켜 거란의 통군에게 회유하길 만약 두 성과 사람 및 물건을 우리에게 돌려준다면 쌀을 빌릴 필요가 없을 것이라 하며 두세 번 회유했지만 따르지 않았다. 마침내 금나라 군사가 계주를 공격해 함락하고 내원성 및 대부영, 걸타영, 유백령의 삼군영을 습격해 전함을 모두 불태우고 배를 지키는 사람을 잡아갔다. 거란의 통군 상서좌복야, 개국백 야율령이 내원성 자사, 검교상서우복야 상효손 등과 함께 관리와 백성을 이끌고 선박 백사십 척에 싣고 강가에 정박했다. 영덕성에 천문을 보내 이르길 여진이 반란을 일으키고 동경의 발해인까지 연이어 배반의 도로가 막혔으며 통군부내의 곡식을 미처 수확하지 못해 쌀값이 올라 백성이 가난하게 되었습니다.
고려국과 가까이 있어 식량을 빌리고자 하였으나 성사하지 못했습니다. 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이는 금나라가 거란을 공격하자 거란의 내원성에서 영덕성에 첩을 보내 식량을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이 기록은 내원성과 영덕성이 가까운 것을 보여주는데, 내원성이 현 안산시 서남쪽의 하중도에 위치했으므로 영덕성 또한 요하 혹은 호나하구 일대에 있었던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신증동국여지 승람에서 맹주의 삼등현을 평양 일대로 기록한 것은 본래 요동에 있던 삼등현이 평안남도로 옮겨왔거나 후대의 지명을 억지로 꿰맞춘 가필로 추정됩니다. 즉 맹주는 호나하구에 있다가 몽고 침입 때 함경남도와 가까운 평안남도 맹산으로, 영덕진은 평안북도로 각각 교치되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용주인데 맹주와 용주는 같은 곳이므로 용주 또한 호나하구에 있었습니다. 지금까지의 고찰을 종합하면 흥화진은 안산시 서남쪽, 철주 및 안희진은 안산시 서쪽, 곽주는 흥화진과 안희진이 있었기에 안산시 일대에, 귀주는 철령 남쪽, 통주는 해성시, 맹주와 용주는 해성시 남쪽으로 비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